그 한 숟갈에 마음이 먼저 무너졌다. 손태진, 전유진의 손맛 앞에서 끝내 눈물을 보이다. 새 아파트의 첫 기억은 가구가 아니라 사람의 온기였다. 집은 완성되는 공간이 아니다. 집은 사람이 들어와야 비로소 숨을 쉰다. 최근 새 아파트로 이사한 손태진에게 그 사실을 가장 먼저 알려준 사람은 뜻밖에도 전유진이었다. 전유진은 손태진의 이사 소식을 듣자마자 조용히 움직였다. 전화도 미리 알림도 없었다. 대신 그녀의 두 손에는 직접 만든 반찬과 국이 가득 들려 있었다. 관계자에 따르면 전유진은 새집에 들어가면 밥부터 제대로 먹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라고 말하며 웃었다고 한다. 그 웃음 뒤에는 혼자 남겨질 시간을 줄이고 싶었던 배려가 있었다. 식탁 위에 놓인 음식들은 화려하지 않았다. 그러나 하나같이 집에서 먹는 맛이었다. 손태진은 김치찌개를 한 숟갈 뜨는 순간 말을 멈췄다. 그리고 고개를 숙였다. 잠시 후 눈물이 떨어졌다. 주변 사람들조차 당황할 만큼 그 반응은 즉각적이었다. 심리학적으로 직접 만든 음식은 환대이자 보호의 언어다. 특히 김치찌개는 한국인에게 가족 귀속 회복의 기억을 동시에 불러온다. 전문가들은 이 장면을 이렇게 분석한다. 낯선 공간에서 익숙한 맛을 만나는 순간 사람은 방어를 내려놓는다. 손태진은 새 아파트라는 낯선 공간에서 괜찮아도 되는 순간을 처음으로 허락받은 셈이다. 손태진은 늘 절제된 인물이다. 무대 위에서는 흔들림 없고 사적인 감정은 좀처럼 드러내지 않는다. 그런 그가 눈물을 보였다는 건 상대에게 마음을 열었다는 증거다. 울 수 있는 공간은 안전하다고 느낄 때만 존재한다. 그날의 식탁은 손태진에게 그런 공간이었다. 전유진의 행동은 이슈를 노린 미담과는 거리가 멀다. 카메라도 연출도 없었다. 그녀가 준비한 것은 비싼 선물이 아니라 손이 많이 가는 반찬들, 시간과 정성, 그리고 당신은 혼자가 아니다 라는 메시지였다. 그래서 그 장면은 더 조용했고 더 깊었다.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의 반응은 뜨거웠다. 손태진이 왜 사랑받는지 알겠다. 전유진의 인성이 느껴진다. 이런 관계 오래 갔으면 좋겠다. 무대 위의 화려함보다 무대 밖의 태도가 사람을 움직이는 순간이었다. 그날 손태진의 새 아파트에 채워진 것은 가구도 인테리어도 아니었다. 사람의 온기, 그리고 한 그릇의 진심이었다. 김치찌개 한 숟갈에 눈물이 먼저 나왔다는 사실은 이야기한다. 집은 공간이 아니라 마음이 머무는 곳이라는 것을. 그날의 집들이는 한 번의 방문으로 끝나지 않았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손태진은 이후 한동안 집에서 직접 끼니를 챙겨 먹는 횟수가 눈에 띄게 늘었다.
배달 음식보다 간단한 국, 반찬 한두 가지라도 식탁에 올리는 습관이 생겼다는 것이다. 집이 집처럼 느껴지기 시작했다. 손태진이 주변에 남긴 짧은 말은 그날의 식탁이 단순한 위로를 넘어 생활의 리듬까지 바꾸었음을 보여준다. 전유진이 준비한 음식은 모두 손이 많이 가는 메뉴였다. 김치를 볶고 육수를 내고 반찬을 나눠 담는 과정까지. 그건 시간을 갈아 넣지 않으면 완성될 수 없는 선택이었다. 전문가들은 이를 이렇게 본다. 직접 만든 음식은 지금 이 시간을 당신에게 쓰겠다는 선언이다. 말보다 빠르고 선물보다 정확한 방식. 전유진은 그 언어를 선택했다. 손태진의 눈물은 방송용 장면이 아니었다. 그래서 더 오래 남는다. 사람들은 화려한 무대보다 사적인 진실을 더 오래 기억한다. 그날의 이야기가 전해지자 팬 커뮤니티에는 이런 글들이 이어졌다. 무대 위의 강함 뒤에 이런 순간이 있다는 게 위로가 된다. 사람 냄새가 난다. 두 사람 모두 더 응원하고 싶어졌다. 감동은 확산됐고 신뢰는 더 단단해졌다. 요즘 연예계의 미담은 대개 크고 빠르다. 기부 금액, 공식 사진, 보도자료. 그러나 이번 이야기는 달랐다. 공식 발표도 없었고 홍보도 없었으며 연출된 메시지도 없었다. 그래서 오히려 더 많은 사람의 마음에 닿았다. 조용한 진심은 소란보다 멀리 간다. 집들이의 본질은 축하가 아니다. 정착을 돕는 일이다. 그날 전유진이 건넨 음식은 이곳에 머물러도 된다 는 신호였고 손태진의 눈물은 그 신호를 받아들였다는 응답이었다. 화려한 무대 뒤에서 두 사람은 가장 인간적인 방식으로 서로를 지탱했다. 그리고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이 이야기는 충분히 오래 남을 가치가 있다.